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물병을 열려고 했는데 손에 힘이 안 들어가고 양말 하나 신는데 중심이 흔들리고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갑자기 초록불이 짧게 끝나는 것 같은 느낌. 이건 단순한 나이듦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가장 초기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제가 몇 달 전 진료실에서 봤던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두 사람을 보고 저는 삼십 년 진료 경험 전체가 뒤집히는 것 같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칠십이 세 박재호 씨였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걸음이 마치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다리에 달고 있는 것처럼 느렸습니다. 악력을 재보니 평균보다 사십 퍼센트 낮았고 균형 테스트에서는 삼 초도 버티지 못했습니다. 결과지를 보며 저는 잠시 말을 잊었습니다. 혈관 나이 구십사 세, 실제 나이보다 무려 이십이 년이 늙어 있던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오후 박재호 씨보다 열한 살이나 많은 팔십삼 세 윤화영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지팡이도 없었고 걸음은 가볍고 안정적이었습니다. 악력, 균형, 보행 속도, 유연성 네 가지 검사 결과를 보고 저는 다시 놀랐습니다. 혈관 나이 육십칠 세, 실제보다 십육 년이 젊은 몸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삶, 체격, 병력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단 한 가지 차이만 있었죠. 윤화영 할머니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원장님, 저는 매일 다섯 가지만 확인해요. 그게 제 하루를 지켜줘요, 여러분. 바로 이 다섯 가지 신호가 사람의 몸을 십 년 늙게도 이십 년 젊게도 만드는 핵심이었습니다. 병원 기계가 아니라 여러분이 집에서 십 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신호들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 신호 중 세 가지만 좋아져도 구십 세까지 건강하게 살 가능성이 크게 올라가고 다섯 가지 모두 좋아지면 백 세까지도 충분히 젊은 몸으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먼저 지금 직접 테스트해보세요. 지금 앉아 계신 분들, 바로 이 순간 손에 있는 컵을 꽉 쥐어보세요. 힘이 빠져 있다면 이미 첫 번째 신호가 시작된 겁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먼저 눌러주세요. 저도 신이 나서 영상 제작에 큰 힘을 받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그 다섯 가지 신호가 무엇인지, 어떻게 확인하고 어떻게 되돌릴 수 있는지 하나씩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만 제대로 들으시면 여러분은 앞으로 오 년, 십 년의 건강 흐름을 스스로 예측하고 되돌릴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실 겁니다. 이제 첫 번째 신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생존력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지표, 악력입니다. 이제 첫 번째 신호, 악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손 힘이 빠지는 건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손 힘은 단순한 손가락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 폐, 근육 전체의 에너지 상태를 보여주는 가장 빠른 신호입니다. 제가 몇 해 전 진료했던 칠십팔 세 김영도 어르신은 요즘은 병뚜껑 하나도 잘 안 돌아가요 라고 말씀하시며 고개를 떨구고 계셨습니다. 검정 봉지조차 오래 들지 못했고 계단 한 순간 올라가도 가슴이 답답해져 중간에 쉬어야 했습니다. 악력계를 잡는 순간 저는 몸 안에서 벌어지고 있던 문제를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측정값 십칠 킬로그램, 동년배 평균의 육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손이 아니라 전신 근육이 빠르게 약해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세계 여러 의학 저널에서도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악력이 낮아질수록 사망률이 올라가고 악력이 높을수록 혈압 혈당이 안정적일 가능성이 높다. 손 하나가 전신의 생존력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도 직접 확인해 보세요. 잠시 영상 보시는 손을 멈추고 지금 들고 계신 컵이나 티비 리모컨을 한번 꽉 쥐어보세요. 쥐는 순간 손가락, 손목, 팔, 어깨가 동시에 힘을 냅니다. 그 힘이 약해졌다는 느낌이 든다면 이미 첫 번째 신호가 시작된 것입니다. 십팔 세 김영도 어르신에게도 저는 복잡한 운동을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주 단순한 세 가지만 부탁드렸습니다. 첫째, 아침마다 냉장고 병뚜껑 돌리기 일 회. 힘이 들어도 괜찮습니다. 이 작은 동작 하나가 손, 팔, 어깨 등 전체를 깨웁니다. 둘째, 장바구니 양손 들고 삼십 초 버티기. 평소보다 가벼운 장바구니로 시작해도 좋습니다. 삼십 초가 되면 사십 초, 일 분으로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셋째, 수건 꽉 쥐기 십 번. 아무 수건을 말아 잡기만 하면 됩니다. 이 동작은 손과 전완근 팔 아래쪽 근육을 가장 빠르게 깨워주는 운동입니다. 김영도 어르신은 처음엔 제가 이걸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요? 라고 물으셨습니다. 하지만 단 삼 개월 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악력 재측정 결과 이십삼 킬로그램, 무려 육 킬로그램이 늘어난 수치였습니다. 계단 올라갈 때 숨이 차던 증상도 거의 사라졌고 장바구니도 예전처럼 어렵지 않게 드실 수 있었습니다. 원장님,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이 한마디가 그 변화의 증거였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손이 강해지면 몸 전체가 강해집니다. 손이 약해지면 전신의 에너지도 함께 떨어집니다. 우리 몸은 따로 움직이지 않고 항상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병뚜껑이 잘 안 돌아가거나 장바구니가 예전보다 훨씬 무겁게 느껴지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첫 번째 신호를 되돌릴 기회입니다. 손힘은 나이와 상관없이 삼 개월, 육 개월이면 충분히 다시 살아납니다. 이제 두 번째 신호, 넘어지지 않을 힘, 균형 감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신호, 균형 감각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넘어지는 순간을 그냥 불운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의사인 제가 가장 무섭게 보는 신호가 바로 이 균형입니다. 왜냐하면 한 번의 낙상은 한 해의 회복을 가져가고 두 번의 낙상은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칠십육 세 한정임 여사님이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평소에는 외출을 즐기던 분이었는데 그날은 지팡이를 꽉 쥐고 계셨습니다. 눈빛에는 두려움이 한가득이었습니다. 원장님, 요즘은 집에서도 휘청거려요. 양말을 신다가 그만 벽을 붙잡고 앉아버렸어요. 밖에 나가는 게 무서워졌어요. 저는 바로 균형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굉장히 단순합니다. 한쪽 다리를 들어 십 초 버티는 것. 여사님은 삼 초도 지나기 전에 몸이 크게 흔들렸고 다리를 내리며 아휴 하고 한숨을 쉬셨습니다. 여러분, 이 균형 테스트는 단순한 동작이 아닙니다. 뇌, 전정기관, 엉덩이 근육, 종아리 근육이 모두 함께 일해야만 비로소 십 초가 나옵니다. 즉, 균형이 무너졌다는 건 뇌와 하체가 동시에 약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여기서 잠깐 여러분도 직접 해보세요. 영상 잠깐 멈추고 의자 옆에서 벽을 짚고 다리를 오 초만 들어보세요. 흔들린다면 그 흔들림이 바로 두 번째 신호입니다. 이 테스트는 전 세계적으로 낙상 예측 정확도가 높은 검사입니다. 십 초를 버티지 못하면 향후 십 년 내 낙상 골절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올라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한정임 여사님도 그렇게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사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여사님, 이건 절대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균형은 나이와 상관없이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여사님께 알려드린 루틴은 세 가지뿐이었습니다. 첫째, 바지 입기 연습 십 초. 벽을 짚고 한쪽 다리를 들고 바지를 반쯤 올렸다 내리는 동작. 이 간단한 동작이 엉덩이 허벅지 근육을 빠르게 깨웁니다. 둘째, 양치하면서 한 발 서기 이십 초. 익숙한 동작 위에 균형을 얹으면 부담 없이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섰다 십 회. 넘어지지 않는 힘의 핵심은 엉덩이 근육이기 때문입니다. 여사님은 처음엔 불안해했고, 원장님, 저는 오래 못 서 있어요 라고 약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동안 수천 명의 어르신 몸이 변하는 걸 봤기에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하루 십 초라도 꾸준히 하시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그로부터 삼 개월 뒤 여사님은 지팡이 없이 진료실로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걸음이 훨씬 안정적이었고 표정에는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다시 테스트했습니다. 이번엔 이십이 초. 처음에 삼 초에서 무려 칠 배 가까이 늘어난 것입니다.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원장님, 요즘은 시장도 혼자 다녀요. 예전에 무서웠는데 이제는 걸을 수 있다는 게 감사해요. 여러분, 균형 감각은 넘어지지 않을 힘입니다. 그리고 넘어지지 않는 힘은 나이를 되돌리는 가장 빠른 지표 중 하나입니다. 혹시 최근에 양말 신을 때 흔들리거나 바지를 입다가 벽을 잠깐 짚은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두 번째 신호를 되돌릴 기회입니다. 이제 세 번째 신호, 몸 전체의 체력과 생명력을 보여주는 보행 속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신호, 보행 속도, 즉 걷는 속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천 명의 어르신을 진료하며 느낀 사실 하나, 걷는 속도가 느려진다는 것은 다리가 아니라 심장과 폐가 먼저 지쳐 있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들으면 느려지지 라고 말하지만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걷는 속도는 혈압, 맥박, 체온과 함께 세계의학계에서 여섯 번째 생체 신호라고 부를 만큼 매우 정확한 건강 지표입니다. 몇 달 전 진료실에 오신 칠십사 세 박선영 여사님도 걷는 속도로 몸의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했던 분이었습니다. 여사님은 진료실에 앉자마자 숨을 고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요즘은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요. 예전보다 걸음이 짧아지고 횡단보도 초록불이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요. 저는 바로 십 미터 보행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평소 걸음처럼 자연스럽게 걷게 한 뒤 시간을 확인하는 간단한 검사입니다. 결과는 십팔 초. 이는 초속으로 계산하면 영 점 오 미터, 즉 또래 평균보다 훨씬 느린 속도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초속 영 점 팔 미터 아래로 내려가면 심장 폐 기능 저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걷는 속도가 느려지는 것은 심장 폐 근육 신경이 동시에 지쳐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직접 확인해 보세요. 지금 영상 보시는 곳에서 집안 복도나 거실을 열 걸음만 걸어보세요. 숨이 찬가요? 걸음이 짧아졌나요? 발끝이 끌리나요? 이 모두가 세 번째 신호입니다. 다시 여사님 이야기로 돌아가면 저는 복잡한 운동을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단 하나, 매일 십 분만 걸으세요. 처음엔 천천히 시작하고 일주일에 한 번만 속도를 조금 올려보세요. 여사님은 처음엔 걱정했습니다. 원장님, 저는 오래 못 걸어요. 중간에 숨이 차요. 하지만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걷는 속도는 모든 신호 중 가장 빠르게 회복되는 신호입니다. 그 후 여사님은 매일 아파트 단지 한 바퀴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이십 분 걸리던 길이 이 주 뒤엔 십오 분, 한 달 뒤엔 십이 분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석 달 후 다시 십 미터 보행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십 초, 초속 일 미터, 칠십 대 평균을 뛰어넘는 아주 좋은 속도였습니다. 여사님은 활짝 웃으셨습니다. 원장님, 요즘은 오히려 걸을 때 숨이 잘 쉬어져요. 택시 타던 길도 그냥 걸어오게 됐어요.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날까요? 걷는 속도가 빨라진다는 것은 심장 펌프력이 좋아졌고 폐가 산소를 더 잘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몸의 생명력이 되살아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예전보다 걷는 속도가 느려졌나요? 횡단보도 초록불이 짧게 느껴지나요? 평지에서도 숨이 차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세 번째 신호를 되돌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걷기만큼 회복이 빠른 운동은 없습니다. 하루 십 분, 그리고 일주일에 단 한 번 속도를 올리는 것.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의 몸을 되돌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제 네 번째 신호, 몸의 유연성과 혈관의 탄력을 함께 보여주는 발톱깎기 테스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신호, 유연성, 즉 몸의 부드러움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허리가 굳고 몸이 굳는 건 당연한 것이라고 말하지만 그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의학적으로 더 중요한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몸이 굳는 속도와 혈관이 굳는 속도는 거의 같습니다. 유연성이 떨어지면 혈관도 함께 굳어집니다. 얼마 전 팔십 세 김도연 어르신이 가슴을 살짝 누르며 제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원장님, 요즘은 발톱을 깎을 때 숨이 찹니다. 허리를 조금만 숙여도 답답하고 계단만 오르면 가슴이 꽉 조여오는 것 같아요. 저는 바로 유연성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바닥에 앉아 다리를 쭉 펴고 상체를 천천히 숙여 손끝이 발끝까지 닿는지 보는 동작입니다. 김 어르신의 손끝은 발끝에서 삼십 센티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멈췄습니다. 숙이는 동안 숨소리도 거칠었습니다. 이 결과를 보고 저는 몸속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몸이 굳어있다는 것은 단순한 근육 문제가 아니라 혈관 탄성이 크게 떨어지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직접 확인해 보세요. 잠시 영상 멈추고 의자 앞에 앉아 무릎을 편 상태로 상체를 천천히 숙여보세요. 손끝이 발목 근처까지 가는가? 허벅지 뒤가 유난히 당기는가? 숨이 찬가? 이 어느 하나라도 해당되면 바로 네 번째 신호입니다. 다시 김도연 어르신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저는 복잡한 스트레칭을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누구나 할 수 있는 세 가지 동작만 추천했습니다. 첫째, 다리 쭉 펴고 상체 숙이기 십 초 가드 오 회. 아프지 않은 범위에서 허벅지가 살짝 당기는 지점까지만. 이 동작이 허벅지 뒤 근육과 골반 주변 혈관에 부드럽게 해줍니다. 둘째, 소파에 앉아 다리 벌리고 좌우로 천천히 숙이기. 이건 특히 혈관 탄성을 회복시키는 효과가 높습니다. 한쪽 오 초씩 좌우 십 회만 해도 충분합니다. 셋째, 종아리 늘리기 스트레칭 삼십 초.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혈액순환의 핵심입니다. 종아리가 굳어 있으면 혈액이 위로 못 올라가고 숨참 어지럼증, 하체 붓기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김어르신은 처음엔 이 나이에 스트레칭이 된다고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몸은 나이가 아니라 사용 여부로 굳고 풀립니다. 정확히 이 주 뒤 어르신은 상체가 이전보다 훨씬 더 내려간 상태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발끝과의 간격은 삼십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로 줄었고 허리를 숙일 때 숨이 차던 증상도 많이 완화되었습니다. 한 달 뒤에는 십오 센티미터, 세 달 뒤에는 팔 센티미터, 그리고 육 개월 만에 어르신은 조심스럽게 상체를 숙여 발끝을 손으로 잡아 올리셨습니다. 혈관 탄성 검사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만 육 개월 만에 혈관 탄력 수치가 크게 좋아졌고 안정시 가슴 압박감도 줄어들었습니다. 어르신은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원장님, 이제 계단 올라가도 숨이 덜 차요. 몸이 부드러워지니까 진짜 다시 살아난 느낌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문장 하나. 몸이 부드러워지면 혈관도 부드러워진다. 몸이 굳으면 혈관도 같이 굳는다. 혹시 여러분도 발톱 깎을 때 숨이 차거나 허리를 숙일 때 허벅지가 강하게 당기거나 아침에 몸이 돌처럼 굳어있는 느낌이 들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네 번째 신호를 되돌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마지막 신호, 건강의 방향을 결정짓는 마음의 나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 마음의 나이입니다. 이 신호는 다섯 가지 중 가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는 몸의 회복 속도와 수명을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진료하면서 수없이 본 장면이 있습니다. 똑같이 팔십 세라도 어떤 분은 육십 대처럼 움직이고 어떤 분은 구십 대보다 더 힘들어합니다. 그 차이는 운동도 음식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스스로를 몇 살이라고 느끼는가, 즉 마음의 나이였습니다. 팔십오 세 공영숙 할머니는 주민등록증 나이는 팔십오 세였지만 걸음, 말투, 움직임은 육십 대 초반처럼 가볍고 빠릿했습니다. 병뚜껑 테스트, 균형 테스트, 보행 속도, 유연성 네 가지 신호를 모두 확인해 봤을 때 할머니의 혈관 나이는 육십구 세였습니다. 저는 할머니에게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젊게 사세요? 특별한 운동을 하시나요? 그러자 할머니는 웃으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운동요? 그게 아니에요, 원장님. 저는 매일 아침 거울 보고 말해요. 영숙아, 너 지금 육십오 살이야. 오늘도 할 수 있어. 그럼 몸이 따라 움직이더라고요. 저는 이 말을 듣고 다시 확인했습니다. 몸이 젊은 사람들의 공통점, 그들은 자신을 젊다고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의지나 긍정이 아닙니다. 마음의 나이는 실제로 몸에 영향을 미칩니다. 나는 늙었다. 스트레스 호르몬, 면역력, 회복력. 나는 아직 젊다.
안정 호르몬, 혈관, 탄성, 에너지, 즉 마음이 보내는 신호가 세포의 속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몇 살처럼 느끼며 살고 있는가? 이 질문 하나가 앞으로의 십 년 건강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고명숙 할머니는 매일 두 가지를 실천한다고 했습니다. 첫째, 마음의 나이 기록하기. 오늘 나는 육십오 세 몸으로 산다. 이 문장을 작은 종이에 적어 눈에 보이는 곳에 붙여두셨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뇌는 젊은 패턴을 계속 인식합니다. 둘째, 하루 중 고마운 순간 한 가지 적기. 자잘한 감사라도 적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눈에 띄게 줄고 혈관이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도 괜찮습니다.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해보세요. 나는 아직 괜찮다. 내 몸은 오늘도 조금 더 좋아지고 있다. 몸은 이 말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변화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최근 거울을 보며 아휴, 이제 다 늙었지 라고 말하고 있지 않나요? 그 말 한 줄이 몸 전체의 회복력을 하루하루 빼앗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아직 할 수 있어. 내 몸은 다시 좋아진다. 이 한 줄이 여러분의 혈관 근육 폐 심장까지 되살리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은 몸의 방향키입니다. 마음이 젊으면 몸은 반드시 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이제 다섯 가지 신호를 모두 확인했으니 다음 페이지에서 이 신호들을 하루 십 분 루틴으로 만드는 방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다섯 가지 신호를 모두 살펴보았으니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들은 단순한 체크리스트가 아니라 여러분의 앞으로 오 년, 십 년 건강 흐름을 예측하는 몸의 나침반입니다. 첫째, 병뚜껑 테스트, 악력입니다. 손힘은 손가락, 손목의 힘이 아니라 심장과 폐, 전신 근육의 활력 상태를 보여주는 가장 빠른 신호입니다. 악력이 떨어지면 피로가 빨라지고 회복 속도가 느려지며 심장과 폐도 함께 약해져 있습니다. 병뚜껑이 잘 안 돌아간다면 지금 몸이 도와줘 하고 보내는 첫 번째 경고일 수 있습니다. 둘째, 서서 바지 입기, 균형 감각입니다. 균형은 단순히 넘어짐의 위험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뇌의 전정기관, 하체 근육, 신경계의 협업 상태를 보여주는 종합지표입니다. 균형이 무너질수록 걷기 자체가 불안해지고 심장혈압, 혈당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십 초를 버티지 못한다면 뇌와 하체가 보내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셋째, 횡단보도 신호 보행 속도입니다. 걷는 속도는 지금 심장과 폐가 얼마나 강하게 작동하고 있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생체 신호입니다. 보행 속도가 빨라지면 심장 폐 기능이 살아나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며 피로 회복이 빨라집니다. 반대로 느려지고 있다면 몸이 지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중입니다. 넷째, 발톱깎기 테스트, 유연성입니다. 허리가 굽혀지지 않는다는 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혈관의 탄성도 함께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몸이 부드러워지면 혈관도 부드러워지고 혈압, 혈류, 심장 부담이 동시에 개선됩니다. 유연성은 곧 내 혈관이 몇 살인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다섯째, 마음의 나이, 내적 연령입니다. 스스로를 몇 살이라고 느끼는가는 세포의 노화 속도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 회복력, 운동 의지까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나는 아직 젊다고 느끼는 순간 몸의 회복 엔진이 다시 켜집니다. 마음이 방향을 정하면 몸은 그 방향을 따라갑니다. 이 다섯 가지 신호 중 세 가지만 좋아도 구십 세의 건강 수명에 매우 유리합니다. 그리고 다섯 가지가 모두 좋아지면 백 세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신호들은 병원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매일 집에서 직접 확인하고 개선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몸은 복잡한 기계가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자극하면 그 자극을 기억하고 다시 젊어지는 방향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변화는 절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마지막 페이지에서 여러분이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하루 십 분 젊어지는 루틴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값비싼 운동기구도 격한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몸이 보내는 다섯 가지 신호를 깨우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단지 하루에 아주 작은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움직임 하나가 여러분의 혈관 나이, 균형, 보행 속도, 그리고 마음의 나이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냉장고로 가보세요. 차가운 병을 손에 쥐고 병뚜껑을 한번 돌려보는 것. 그 짧은 동작이 손, 팔, 어깨 등을 깨우고 심장과 폐를 오늘도 시작하자 라고 깨우는 첫 신호가 됩니다. 처음엔 잘 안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손은 기억합니다. 근육도 기억합니다. 하루에 한 번만 반복해도 한 달 뒤 손이 달라지고 세 달 뒤엔 몸 전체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옷을 갈아입을 때는 벽을 가볍게 짚고 천천히 한쪽 다리를 들어보세요. 삼 초도 버티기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일주일이면 오 초, 한 달이면 십 초까지 늘어납니다. 균형이 좋아지는 순간 낙상의 위험은 줄어들고 걷는 자신감은 다시 살아납니다. 몸은 늘 균형을 원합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기회를 주면 즉시 반응합니다. 집 앞 공원이나 복도 혹은 거실이라도 좋습니다. 하루 십 분만 걸어보세요. 빠르게 걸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어제보다 조금 더 가볍게 그 마음으로 걸어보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걷는 속도를 조금 올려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심장, 폐, 혈관을 동시에 깨우는 신호가 됩니다. 걷는 속도가 바뀌는 순간 여러분의 노화 속도도 바뀝니다. 저녁엔 티비를 켜고 다리를 쭉 펴서 상체를 천천히 숙여보세요. 아프지 않은 범위에서 호흡을 길게 내쉬며 십 초. 몸이 조금씩 풀리면 굳어있던 혈관도 함께 풀리고 심장의 부담도 가벼워집니다. 한 달 뒤에는 허리가, 두 달 뒤에는 혈관이, 세 달 뒤에는 일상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이것은 운동도 아니고 스트레칭도 아닙니다. 하지만 가장 강력합니다. 거울을 보며 하루 한 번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아직 젊다. 나는 더 좋아질 수 있다. 말은 마음을 움직이고 마음은 몸을 움직입니다. 스스로를 십 살 젊게 느끼는 순간 세포의 회복 속도도 함께 젊어집니다. 여러분, 변화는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지금부터 딱 하나의 작은 습관만 시작해도 삼 개월 뒤 걷는 속도가 달라지고 육 개월 뒤 혈관 나이가 젊어지고 일 년 뒤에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며 요즘 더 젊어지셨어요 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입니다. 몸은 언제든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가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건강을 잃지 않으시도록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섯 가지 신호 중 몇 가지를 통과하셨나요? 여러분의 한 줄 댓글이 또 다른 누군가에겐 큰 용기가 됩니다. 함께 건강해지고 함께 오래 삽시다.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